그가 오신 이유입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바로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버지의 뜻은 바로 예수님이 그 자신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게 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인류를, 모든 인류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죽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한 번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니라, 아니요 한 적이 없고 모든 것에 대해서 예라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마음을 주실 때에 아니요 라고 하지 않고 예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선하신 주님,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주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1장 40절부터 46절의 말씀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좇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 수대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잠깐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출애굽을 시켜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려고 이렇게 가자라고 했는데 그냥 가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가고 싶지 않고 좀 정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원래 그냥 가기를 원하셨는데 이 사람들은 보고 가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나를 믿고 가라. 그러나 사람들은 아닙니다. 저희는 보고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아셨죠. 이 사람들이 그것들을 보면 그 본 걸로 인해서 두려워서 못 갈 줄 아시고 그냥 가시기를 원하셨는데, 근데 이들은 꼭 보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가나안 땅을 보았습니다. 정말 좋은 땅이었고 그랬지만 거기에는 우리가 쳐부술 수 없는 너무나도 큰 그런 종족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때 그 12명의 정탐꾼 중에 딱 2명만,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두 사람만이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가 능히 저들을 이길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못 가겠다, 부정적으로 그렇게 하고 이제 거기서 돌아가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여호와께서는 믿고 가기를 원하셨는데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였죠. 자, 순종하지 않아서 거기에서 안 가겠다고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십니다. 그래, 그러면은 너희들에게는 그것이 허락되지 않고 나중에 너희들이 다 죽고 난 다음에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만이 1세대 중에 들어갈 것이고, 그리고 아무것도 알지 못했던 2세대들, 너희의 자녀들은 그들과 여호수아와 갈렙 이들만이 들어가게 될 것이다. 너희는 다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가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치 않음의 결과가 이렇게 죽음으로 나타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두 번째 또 거역을 해요. 광야길로 들어가라 라고 해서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했다고 그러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시고 돌이키실 수도 있었을 텐데 이들은 그 말도 또 안 들어요. 그래서 아닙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돌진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않는다. 가지 마라. 그냥 광야길로 다시 돌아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또 그 말도 안 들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43절을 다시 읽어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거리낌 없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셨는데 그 말을 거스르는데 그 거스르는 것에 거역하는 것에 거리낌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자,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고집불통이라고 말합니다. 그 사람의 보호자 내지는 그 사람의 관리자, 그 사람의 인도자가 무엇인가 권유를 하고 무엇을 말해도 전혀 그거를 듣지 않는 거예요. 고집불통. 자, 고집불통인 사람에게 돌아오는 그런 결과는 나쁜 결과만 돌아와요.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좀 우리의 삶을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혹시 고집불통이 아닙니까? 그래서 누군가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권유하고 그렇게 말하는데 나는 그 이야기를 듣지 않아요. 그래서 나도 내 생각이 있고 나도 내 방법이 있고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이 있어요. 자, 그렇게 될 때 결국에는 그의 상급자와 그 사람은 틀어질 수밖에 없죠. 예. 그런데 만약에 이제 내가 상급자라면 모르겠지만 내가 상급자가 아닌 경우에 상급자가 무엇을 지시하거나 무엇을 하자고 아니면 이렇게 하라고 권유할 때는 다 그에게 생각이 있고 이제 상급자의 방식이 있는데 내가 상급자가 아닌데 그것에 대해서 그것을 듣지 않고 나는 내 방식대로 이렇게 가게 될 때는 이렇게 함께 할 수 없게 되겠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을 함께 해야 될 텐데 함께 하지 않은 사람에게 내려지는 것이 바로 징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여호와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급자이신데 이 상급자가 가라 라고 얘기하는데 우린 안 가겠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가지 말고 다시 홍해로 들어가라 라고 했더니 그러면 우리는 올라가겠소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상급자가 원하고 지시하고 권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도 그 귀를 틀어막고 듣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결정하는 것이 내 감정, 내 상식, 내 생각으로 그거를 결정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상급자와 등을 지게 됐고 틀어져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은 지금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그것은 여러분의 상급자와 등을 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상급자가 원하는 바가 있고 권하는 바가 있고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고집 피우는 거예요. 고집불통. 그래서 나는 내 방식이 있고 나는 내 나름대로 생각이 있고 내가 보기에는 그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순종하지 않다 보면은 당연히 상급자가 그 사람을 싫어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이 만약에 상급자라고 한다면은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일을 하고 싶습니까? 무엇을 말하거나 권유하거나 지시해도 전혀 듣지 않는 고집불통과 일하고 싶습니까? 아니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했을 때 그냥 이유나 그거를 묻지 않고 예하고 따르는 사람과 일하고 싶습니까? 여러분의 윗사람도 마찬가지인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에게 정말 이유를 묻지 않고 아, 다 저분에게도 생각이 있겠지 그렇게 하면서 그것을 따르고 그렇게 순종하면서 그렇게 나아갈 때 함께 일하면서 이제 그 기쁨을 누릴 수 있겠죠. 물론 뭐 하나님을 거역하라든지 아니면은 뭐 부모를 공격하라든지 아니면은 사회적인 무리를 일으켜라, 불법을 행해라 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는 순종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의 상급자에게 그렇게 순종하는 것은 함께 일할 수 있는 굉장한 이점이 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세요. 정말 나는 너희들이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상급자인 내가 너희들을 인도하고 너희들을 지도하고 너희들을 보호하는 내가 너희들에게 말하는 것들에 대해서 순종한다면은 그 순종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귀히 사용하세요. 갈렙이라든지 여호수아라든지 이러한 순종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기쁘게 사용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순종치 않았던 여호수아 갈렙 외 모든 사람들은 이제 광야길로 돌아가라고 말했는데 그 말조차 순종하지 않는 이 1세대들은 모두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렇게 방황하면서 전부 다 죽게 되었고요. 전부 다 그들이 죽고 나서야 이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해서 2세대들과 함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앞에 두 가지의 길이 놓였습니다. 하나는 순종하는 것. 순종은 순순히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순종의 반대는 고집불통입니다. 내가 내 생각과 내 의견으로 고집을 세우고 전혀 이 상급자의 의견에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명령하실 때 그 명령에 따르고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이렇게 권유하시거나 명령하실 때 그것을 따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직장의 상사가 정말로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정말 권유하고 요구할 때 그것을 순순히 그렇게 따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는 정말 순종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고집불통을 통해서 정말 여러분들의 상급자와 각을 세움으로 정말 모든 관계를 다 틀어지게 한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일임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서 정말로 순종함으로 그리고 또한 함께 그 상급자의 그런 권유에 따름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알게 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정말 살아야 될 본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명령에 모든 것에 대해서 예라고 순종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부정하게 하는 그 모든 시대의 악한 바리새인과 그리고 대제사장과는 그렇게 그들의 말에는 또 싸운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면서 우리에게 정말 악을 행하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그것에 대해서는 싸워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닌 바에는 우리가 정말 상급자의 권유나 또한 상급자의 요청에 우리가 순종하는 그러한 법을 배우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고집쟁이가 돼서 고집불통이 되어서 정말 사람들과 각을 지고 등을 지고 그렇게 살아갈 것이 아니라 관계 가운데 승리하면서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겸손하고도 순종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정말 나와 함께 일하기를 기뻐하며 나와 함께 지내기를 기뻐하는 순종의 사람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